지은호는 옆에서 그 통화를 들었고 심장이 조용히 무너졌습니다. 이지혁과 박성재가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서로의 약점을 너무 잘 아는 사이라는 걸 지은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은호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이 사람들 사이에 내가 끼면 사랑도 일이 되고 일도 사랑이 된다. 지은호는 애써 웃으려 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대표님, 저 그 거래처 예전에 저희 엄마 정순인 식당에 왔던 사람들 같기도 한데요. 이지혁이 지은호를 봤습니다. 지은호는 더 말하려다가 멈췄습니다. 말하면 더 얽힌다. 그런데 이미 얽혔습니다. 지은호의 삶은 늘 그렇게 우연히 반복되며 묶여왔거든요. 그날 밤 박진석 책상 위에는 새 파일이 하나 놓였습니다. 고성희가 시킨 조사 결과였는데요. 그런데 고성희가 먼저 손에 넣기도 전에 박진석이 그 파일을 먼저 펼쳤습니다. 첫 장에는 이수빈의 채널 협찬 리스트가 정리돼 있었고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. 협찬사 자금 흐름 중 일부 과거 고성의 명의의 비공개 계좌와 연결 정황. 박진석의 손가락이 멈췄습니다. 그리고 다음 장을 넘겼을 때 박진석의 눈이 흔들렸습니다. 거기엔 이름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. 고성희와 같은 생년월일을 가진 또 다른 가족 등록 기록. 박진석이 그 이름을 소리내지 않고 읽는 순간 문 밖에서 박영나가 그 장면을 봤습니다. 박영나는 숨을 멈췄습니다. 진짜였어. 엄마에게 다른 딸이 있었어.